별이 쏟아지는 해변으로 가요. 젊음이 넘치는 해변으로 가요.
과거 몽돌은 삼삼오오 모여 사랑과 낭만을 나누던 아름다운 해변이었다. 고래가 자주 나타나고 신선한 해산물이 일품이었는데 지금은 몽돌을 즐기는 행락객들의 무분별한 쓰레기 투기로 몸살을 앓고 있다. 주민들은 맛집으로 소문난 보리밥집에 모여 몽돌 해변의 지난 이야기를 나눈다.
오늘은 비가 촉촉히 내리니 마음이 싱숭생숭하네. 코로나가 하루빨리 종식돼 예전처럼 활기찬 몽돌이 돼야 할 낀데 오늘은 또 누가 올란지.
아이고, 밖에 비가 부슬부슬 오네. 주인장, 오늘 장사 잘 했는가?
아이고, 형님 오시네. 오늘 또 뭐 하셨는겨? 이거는 또 뭔겨?
복지관에서 노래 배우고 오는 길에 꽈배기가 하도 맛있어 보여 사왔어. 한번 먹어봐.
이거 뭐하러 사오는겨 형님? 건강이나 챙기지. 혼자 살면서 건강 잃으면은 큰일 나요.
있을 때 잘해 후회하지 말고, 있을 때 잘해 후회하지 말고, 있을 때 잘해 흔들리지 말고, 있을 때 잘해 흔들리지 말고, 가까이 있을 때 붙잡지 그랬어. 있을 때 잘해 그러니까 잘해.
보리밥 주이소. 어머, 아침에도 보리밥 드시러 오셨는겨.
몽돌에 비가 살랑살랑 내리니 보리밥도 먹고 싶고 옛날에 몽돌에 보았던 고래도 생각이 나고 그러네.
옛날에 몽돌에는 고래도 살았나요?
하모, 오십 년 전에는 동무들하고 해변에서 헤엄도 치고 소라도 줍고 고래도 보고 좋았지.
좋았지요.
옛날 몽돌에서 사랑을 키웠어. 몽돌에서부터 장생포에 이르는 바다에 고래가 자주 나타났지요.
옛날 몽돌에는 사랑과 우정, 고래들의 천국이었네요. 지금은 그런 사연들을 찾아볼 수가 없네요.
문제는 사람들의 무분별한 플라스틱 사용, 일회용품 남용으로 바다가 몸살을 앓고 있다 카지요. 지난번 필리핀 해변에서 죽어 떠밀려온 고래배 속에 비닐과 플라스틱이 가득했다 카고요.
아, 저도 봤구만요. 죽은 고래 뱃속에서 무려 사십 킬로그램에 달하는 폐플라스틱이 발견된 사진 말이요.
지난번 방송에도 나옵디다.
아, 글쎄, 우리가 무심히 쓴 비닐이 미세 플라스틱으로 변해 고등어, 멸치, 미역에 붙어 있는데 그것들을 우리가 먹고 살고 있답니다.
아이고, 우리는 그것도 모르고 먹고 살고 있었네. 참말로.
대기 중 이산화탄소 농도 증가로 플라스틱 오염이 인류에게 엄청난 재앙으로 돌아오고 있답니다.
과거 몽돌은 추억의 바다였지. 낭만이 넘치고 고래가 춤추던 곳이었지. 다들 살기야 편해졌지만 아직도 남이야 죽든 말든 환경 파괴야 되든 말든 아무 생각 없이 살아들 가는 기라.
그라이께 우리 편하자고 맹근 플라스틱, 비닐, 일회용품이 환경을 파괴하고 결국 그 지닥거리 국가가 다 책임진다고 생각하니 돈 보따리로 풀어도 모자랄 판이요.
아, 어디 그뿐인겨. 몽돌 주변 보면 자식들 키운다고 뼈 빠지게 그 아까운 청춘 다 바친 독근 노인들 뿐인기라요.
마심도 우리 다들 논 팔고 밥 팔아 아, 자식들 대학 안 보냈는겨. 이제만 행복할라 그만 억울한 생각 다 접고 지나온 과거도 가슴에 다 묻고 아, 때로는 험한 상처도 덮어야 되는 기라요.
누구나 살아보면 가슴에 못이 박히는 기라. 그 못이 대못도 있고 작은 못도 있는 기라. 내도 이 가슴에 대못이 박혀 있는 기라.
청년들 가슴에도 대못이 박혀 있지라.
몽돌 고래도 대못이 박혀있는 기라.
살아보면 사지육신 멀쩡하고 아무 일 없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모르고, 아이고 평범한 날들이 하찮은 날인 줄 알고 자기가 매일 쓰는 플라스틱 종이컵이 자신을 죽이는 줄 모르고 살아가는 게 인생인기라.
돈 없어도 당신뿐이고 돈 많아도 당신뿐이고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고래 가슴에 못을 베겠습니다. 대못을 베겠습니다.
이보시오 후보님, 후보님, 고래당이다 캐지라. 고래가 돌아오는 세상 맹글어주고 코로나로 등신된 우리 자식들 기 살게 하고 경기 침체로 죽을 마신 우리 이웃들 신바람 나게 해주시오. 여러분, 내 말에 동의하시지라.
아따, 오늘은 다들 바린말만 골라 하네. 눈 한 번 감고 나면 후딱 가버리는 인생. 욕심들 그만 챙기고 고래가 돌아오는 바다, 청년들 기 펄펄 사는 세상 만들어야 되는 기라. 여러분, 내 말 맞지요? 네. 맞으면 박수 한번 주이소. 까짓 막 기분이다 막 여기 오신 모든 분들 보리밥 공짜야.
여러분! 네. 지구온난화의 주범, 기후변화로 빙하를 녹게 하는 이산화탄소를 억제하여 고래가 숨쉬는 환경 만듭시다.
여러분, 여러분! 네! 오늘 우리는 몽돌 보리밥집 사연을 통해 이웃 이야기를 함께하였습니다. 일회용품 줄이고 장바구니 사용하고 고래가 춤추는 바다 함께 만듭시다.
아모르 아모르.